자, 72개의 사과가 있어.
네.
두 명이서 나누면 몇 개씩 나눠 먹으면 돼?
어,
그게 72 나누기 2를 하는 거야.
네.
그러면 2, 3은 6이지, 6.
네.
그러니까 6 쓰고. 그럼 이제 2, 3은 6이라는 것은 뭐야? 60개를 일단 나눈 거지. 30개씩.
네.
그럼 12개 남았지?
네.
그래서 이거에서 이거 빼는 거야. 12개 남았으니까.
네.
12개 남은 걸 어떻게 해? 두 명이서 나누니까 6이 되겠지.
네.
이거 0 나와, 안 나와?
0 나와요.
그렇게 하는 거야. 다시 써봐봐.
일단 2, 3.
2, 3.
왜 이래? 2, 3.
아니, 그게 아니라 2, 3, 6.
2, 3, 6.
다시 써봐.
2, 3, 6.
6. 빼. 그럼 이게 0 있는 거야.
네, 여기다.
12. 뺐으니까 72 빼기 6은? 60은?
12.
12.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
아,
그 다음에 여기다 12 나누기 2는 몇이야? 6이지. 써.
네.
2, 6. 여기 6을 써요. 여기 6.
2, 6.
12.
12.
잘했어. 그래서 0 쓰면 되는 거야.
0.
한 번만 더, 한 번 더. One more time.
3, 2, 6. 아, 그 다음에 여기다 0 쓰고.
맞았어. 0 쓰고. 빼. 짝 긋고. 짝 그어.
짝.
빼.
아, 맞다. 너무 높이 했나? 자리가 없는데.
짝대기. 빼.
짝대기 하고.
짝 빼. 짝 빼.
12.
그다음에 구구단. 구구단이에요. 2, 1은 2, 2, 4,
2, 2, 4, 8, 2,
50, 2, 6, 12. 12 됐네. 12 됐네.
12.
6을 써야 돼. 6을 써야 돼.
6, 12.
0. 그러니까 나머지가 0인 거야. 알았어?
네.
한 번 더, 한 번 더.
3, 6, 0.
빼.
해주고 12.
구단. 2, 1은 2.
2, 2, 4, 2, 3, 6, 2, 4, 8, 2, 5, 10, 2, 6, 12. 6, 0.
됐어. 자, 그러면 4로 해보자, 4로.
4? 갑자기 바꾸자.
자, 7이니까. 7이 커, 4가 커? 7이 크지?
7이 커요.
그러면 일단 4가, 4, 1은 4 따라 4, 1은 4.
4,
4, 2, 8. 넘어갔지?
4, 2, 8.
그럼 4, 1로 해. 알았어?
1.
그럼 4니까 32지?
네.
9단 4, 1은 4, 4, 2, 8.
4, 2, 8, 4, 3, 12. 4, 4, 16, 4, 5, 20, 4, 1, 4, 4, 4, 8에 30.
또 32 됐잖아.
네.
8,
8 쓰시고 32 해주고.
0.
0.
잘했어. 다시 해.
여기 4, 1은 4, 4.
4, 1은 4.
그 다음에
4 써야지. 4, 1은 4니까.
4, 1은 4.
뒤에 0 쓰고.
0.
빼.
빼면 3, 2, 3, 4, 1은 4, 4, 2, 8, 4, 3, 12, 4, 4, 16, 4, 5, 20, 4, 2, 4, 4, 7, 28, 4, 8, 32.
구구단. 32 됐잖아.
네, 8 써주고 32 빼주면 0.
자, 그럼 6으로 해보자.
계속 6, 1은 6, 1은 6, 6, 2, 12니까 1, 6.
1.
그 다음에 여기에서 1 쓰고
아니지. 6, 1은 6이니까 여기 6을 써야지.
아, 6 쓰고 빼주면 12, 1은 6, 6, 2, 12, 2, 2 써주고 12, 0.
잘했어. 한 번만 더.
네. 6, 1은 6, 6, 6, 2, 10이니까 1 써주고 6 해서 빼주고 1, 2, 6, 1은 6, 6, 2, 12, 0.
잘했어. 이제 이걸로 갑시다.
1, 2, 2, 2, 4, 2, 3, 6, 2, 4, 2, 3, 3, 3, 아, 3 써주고 2 빼주면 4, 8, 1은 2, 4, 2, 3, 6, 2, 4, 8, 2, 5, 12, 6, 12, 2, 7, 10, 2, 7, 2, 2, 7, 14, 2, 8, 10, 2, 8, 16, 2, 9, 2, 9, 18, 20, 20, 20, 21, 22, 2, 21, 22, 어렵다.
됐다. 2, 3, 6.
21, 22, 2, 3, 3, 2, 22.
너무 이게 왜 안 되는지 알아? 2, 3은 6인데 너 2를 써서 그런 거야. 2, 3은 6인데 왜 2를 썼어? <laughs> 그럼 8 됐지?
네.
그 다음에 2, 4, 8. 네?
2, 4, 8.
그래서 0, 34가 되는 거야.
네.
다시 해.